뭐라고? 도티, 옐언니, 밍모, 코아가 등장하는 아주 짜릿하고 재밌는 영화가 나왔다고?
뭐라고? 상상 이상의 어드벤처로 웃음과 감동, 짜릿함까지 다 있다고?
뭐? 야, 그럼 빨리 가서 예매해야지. 도티와 영원의 탑 바로 오늘 개봉.
도티와 영원의 탑 보러 갈 준비 됐다?
준비됐다?
지금 바로 극장에서 만나요. 오늘 개봉이라잖아. 빨리 가자.
빨리 가야 돼.
빨리 보러 가자. Right now.
가자, 가자, 빨리
Let's go, let's go, let's go, let's go, let's go!
Let's go!
왜 안 와?
미안해!
이 게임 다 깨버리자. 이거면 끝판왕도 깰 수 있겠는데?
아직 역전할 기회 있어!
다 덤벼!
그대들의 운명을 맞이하시오.
네, 그럼 우리 도티와 영원의 탑.